오늘은 제자훈련 13기 수료식이 있는 날입니다. 제자훈련 13기는요, 올해 2월 말부터 2주 전까지 총 32주 동안 매주 토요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 함께 제자훈련 모임을 진행했던 정규반이고요. 대부분 94년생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기에 93년생 2명, 95년생 1명, 96년생 1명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그 제자훈련을 진행했는지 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 시간 수료 간증을 듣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2명의 간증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94년생 이동훈 형제 나와서 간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DT 13기 94년생 구사또래 이동훈입니다. 네, 길고 긴 DT가 끝났습니다. 네, 저번 주까지만 해도 사실 저번 주가 저희가 이제 마지막 DT를 했는데 좀 실감이 잘 나지가 않았어요, 처음에. 그래서 근데 이제 이번 주부터 제가 조금 조금씩 뭔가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 좀 처음에 DT를 시작할 때만 해도 되게 이제 수료가 되게 멀다라고 느껴졌는데 이렇게 되게 간증을 하고 있으니까 되게 느낌이 묘합니다. 사실 그리고 간증하는 것을 어제 갑자기 좀 들어서 좀 당황을 했어요, 제가. 그래도 어젯밤에 이렇게 간증문을 쓰면서 내가 DT 하면서 받아온 은혜들이 어떤 것을 여기서 나와서 나누면 좋을까 좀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이제 그때 저한테 생각나게 해주셨던 대표적인 이제 세 가지가 있어서 그 세 가지를 나누고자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저에 대한 변화였습니다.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참 이기적이고 우선 저한테 뭔가 이득이 있어야 되고 도움이 되어야지만 남에게 먼저 베풀려고 하고, 이제 저는 좀 내 사람이다 약간 이런 게 되게 강해서 나랑 이제 함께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만 늘 챙기기 바빠서 나랑 조금이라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전혀 신경도 쓰지 않았고, 그리고 제가 가장 못하던 것 중에 하나가 중보기도였습니다. 저는 제 기도 제목이 빨리 응답이 안 되면 남을 위해서 절대 기도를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여러 사역들과 여러 가지 제가 원했든 원치 않았든 이런저런 일들 여러 가지 막 하다 보니 좀 많이 변해 있었다고, 이게 DT를 통해서 많이 변화가 되었다고 어제 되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제는 제가 잘 됐을 때보다 남이 잘 됐을 때 기뻤을 때가 더 많고, 또 제가 이상하게 저 자신을 챙기는 것보다 남을 챙기는 게 조금 더 횟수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고, 또 저희가 이제 DT 마지막쯤에 서로 이게 약간 칭찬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약간 서로에 대해서 뭔가 이제 나눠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중보기도를 정말 못하는 자였는데 애들이 저한테 칭찬해줬던 게 뭐였냐면 중보기도를 잘해준다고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참 제 마음에 큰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선교에 대한 마음입니다. 제가 20살 때 필리핀으로 잠깐 선교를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그 선교사님이나 그 상황이나 모습을 보면서 결심한 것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나는 절대 선교사 안 할 거라고 그렇게 결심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그 삶이 되게 초라해 보였고, 내가 보기에 난 정말 대단한 사람이 돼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되게 간증하면서 나 정말 되게 나를 뽐내면서 그렇게 살고 싶어서 저는 그런 삶이 되게 싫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건 이제 20살 때였고, 이제 올해 DT를 통하여 이제 국내 선교에 제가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진짜 너무너무 큰 은혜를 선교를 가기 전부터 저한테 많이 부어주셨어요. 어떤 거였냐면 우연치 않게 제가 한 영혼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끔 하는데 되게 하나님의 도구이자 축복의 통로로서 사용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때 제 마음이 진짜 너무너무 많이 기뻤어요. 제가 그 전에 한 번도 기뻐본 적이 없어서 이것이 기뻤던 것이 아니라 그냥 여태까지 기뻤던 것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이 제 마음에 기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마음의 변화가 시작되었고, 하나님은 그 넘치는 사랑을 국내 선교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 진짜 넘치도록 너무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 돌아왔을 때
이동훈 형제는 개인적으로 제자 훈련을 하면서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그것을 잘 통과하고 끝까지 성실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간증을 들어볼 지체는요, 13기의 막내죠. 김지혜 자매 나와서 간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T13기 막내 김지혜인데요. 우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 게 있다면 제가 어제 간증문을 쓰라는 말씀을 듣고 쓰다가 너무 졸려서 잤어요. 근데 오늘 그래서 일찍 일어났어요, 쓰려고. 근데 제가 고등부 교사를 하고 있는데 학생이 상담할 게 있다고 해서 만나서 상담을 했는데 그게 3시간이 훌쩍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머지를 못 쓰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잘 정리정돈되지 못해도 그냥 귀엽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우선 저희 DT 13기에 제가 가장 결석과 지각을 많이 한 DT 13기의 양아치라고 불렸었는데 그 저를 이렇게 책망하지 않고 잘 이끌어준 DT 13기 언니 오빠들한테 감사하고 또 저 그래서 수료 못할 줄 알았는데 또 넓은 마음으로 수료하게 도와주신 목사님이랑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제가 결석과 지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제가 그렇게 지각이랑 결석하면서 마음이 아무렇지 않은 게 아니었어요. 제가 학교가 멀기도 했지만 항상 눈을 뜨면 시간이 11시인 거예요. 근데 DT가 11시부터 오후 2시 반이잖아요. 근데 눈을 뜨면 제가 가는데 2시간 반이 걸리니까 항상 진짜 눈 뜨자마자 씻지도 않고 달려오면 DT가 끝나 있는 거예요. 둔촌역에 딱 도착하면. 그래서 너무 진짜 제가 자괴감이 많이 들고 마지막 날 제가 DT 마지막 날까지 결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날 진짜 준비하다가 너무 서러운 거예요. 너무. 그래서 앉아서 막 준비하다가 막 울었더니 제 무교인 친구가 막 저 위로해주고 그랬었는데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DT를 시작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느꼈었어요. 왜냐면 대학교 1학년 들어가니까 너무 유혹들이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저는 이제 고3 끝나고 굉장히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면서 대학을 입학했는데 대학 들어가니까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아리를 들어가고 싶은 게 한 이렇게 시간을 걸쳐서 두세 개가 정도가 있었는데 다 토요일 날 일정이 있어서 동아리 일정이 있어서 동아리도 못하고 하다가 제가 국내 단기 선교를 필수로 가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국내 단기 선교를 갔을 때 굉장히 은혜를 받아서 그 마음을 이어서 이번 해외 선교도 신청을 해서 해외 선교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해외 선교 준비와 제자반을 병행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시험에 들었고 너무 많이 힘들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되게 들고 싶은 동아리가 있었는데 그거를 1차, 2차, 3차로 면접이 많이 나뉘었었는데 그걸 열심히 준비해서 동아리 면접을 보고 맨 마지막 이제 그게 모의 유엔이라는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유엔을 모의해서 따라해서 학생들이 하는 건데 3차 맨 마지막 인성 질문 중에 맨 마지막 질문이 방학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아, 저는 방학 시작하자마자 숨바라는 곳으로 선교를 떠나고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10일 동안 떠나시냐고, 저희 동아리는 10일 이상 출국 금지라고 그 계약서 쓰고 들어오는데 그거 모르셨냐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동아리를 거의 다 통과했는데 맨 마지막 질문에서 선교 10일 일정 때문에 안 되고 제가 10일 아니면 9일 출국이었더라고 하더라도 그 시간이 제가 떠나는 기간이 동아리 활동이 가장 활발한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 가도 그 시간이어도 적어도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자반 때문에 1학기 때부터 너무 많은 동아리의 제약을 받아왔었는데 내가 제자반의 은혜를 받아서 해외 선교를 신청하니까 또 동아리가 세 번째로 또 교회 일 때문에 안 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시험을 받고, 아, 나는 해외 선교를 안 가야지. 내가 이렇게 포기하는 게 많은데 하나님은 뭐 하나 주시지도 않고 이렇게 나한테 다 포기하게 만드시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해외 선교를 신청하면 계절학기를 못 간다는 걸 알아서 계절학기도 기도로 가지 않고 순바 선교를 신청했는데 이번엔 또 동아리도 10일 이상 출국 때문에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알겠다 하고 그냥 알바를 했어요. 해외 선교비를 벌려고. 근데 해외 선교비를 버는데 4일 동안 밤을 새서 일해서 60만 원을 벌었는데 거기서 해외 선교에서 80만 원을 선 입금하라고 문자가 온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막상 버니까 너무 돈을 해외 선교에 쓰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제 자신한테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많은 돈을 내가 처음 벌었는데 왜 내가 이걸 또 다 교회에 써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해외 선교에 쓰기 싫어서 그 돈을 막 궁리를 하면서 막 쓸 데를 막 찾았어요. 얼른 얼른 이거 입금 날짜 오기 전까지 빨리 이 돈 써버려서 돈 없다는 핑계로 이리저리 빠져나가야지 이러면서 돈을 쓸 데를 찾는데 그때 하필 저한테 되게 무소유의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동안 막 사고 싶었다고 막 리스트를 막 핸드폰에 다 작성해놨는데 막상 결제하려고 딱 결제창에 가니까 진짜 별로 이게 꼭 나한테 필요한가 이러면서 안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내 마음이 왜 이러지 하면서 그 다음날 그 다다음날 계속 제가 사고 싶은 걸 찾아봤어요. 근데 사고 싶은 게 막 사고 싶은 게 막 10,000원짜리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내 수중에는 이렇게 큰 돈이 있는데 그래서 막 10,000원짜리만 찔끔찔끔 계속 결제하고 제 용돈에서 그거 깎아먹고 60만 원 하나도 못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진짜 내가 동아리도 안 가고 계절학기도 안 가는데 내가 이 돈까지 또 거기 선교에 또 교회 또 내야 하나라고 엄청 시험 들면서 돈을 안 쓰다가 결국 80만 원 입금 문자가 왔어요. 목요일에. 근데 집에 가기 전까지 이틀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 이틀 사이에 어떻게든 돈을 써보려고 발악을 했는데 진짜 쓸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부모님이 사실 알고 보니까 제 선교 문제로 많이 싸우셨었던 거예요. 선교비가 그냥 그렇게 적은 액수도 아닌데 왜 이렇게 지혜는 애가 대책도 없이 선교 신청해놓고서 그럼 부모님한테 그냥 떡하니 그냥 그 돈 대달라는 거냐 하면서 부모님 왜 이렇게 막 너 딸이다, 너 딸이다 이러면서 너 딸이라서 못 먹고 막 이렇게 많이 싸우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 돈을 번 거를 몰래 벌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려고 했었어요. 제가 그 돈이 있는 걸. 그럼 엄마 아빠가 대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말씀 안 드렸었는데 부모님 그렇게 싸우신 걸 알게 되고 나니까 그 돈을 안 쓴 게 차라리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그 돈이 있다고 60만 원이 있으니까 부모님이 일단은 20만 원만 대주시면 된다고 말씀하니까 제가 처음에 그 얘기 돈 있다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저 80만 원 입금해야 되는데 얘기하니까 부모님 고개를 휙 돌리시는 거예요. 듣기가 싫었는지. 근데 제가 그거 벌었다고 하니까 되게 기뻐하시면서 서로 갑자기 내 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러셔서 제가 또 끝까지 선교를 가기 싫었는데 너무 모이엔 그 뭐지 동아리 때문에도 마음이 상하고 돈 때문에 많이 상해서 선교를 가기 싫었는데 결국 입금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그때 그 동아리 면접을 마지막 질문 때문에 떨어지고 나서 너무 시험 들어서 막 하나님을 되게 원망하고 기도실 가서 진짜 하나님한테 나는 뭐라고 해도 안 갈 거라고, 저는 이번 선교 안 갈 거라고 막 하고 저희 엄마도 선교를 가지 말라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한테 바로 안 간다고 말하면 엄마 기뻐하겠지 하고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가 그로부터 3시간 동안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감정적인 걸 하나님 아셨는지 엄마가 계속 전화를 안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난 채로 엄마한테 전화를 하니까 엄마가 받고 제 신앙이 너무 무너져가는 걸 보면서 약간 두려우셨는지 갑자기 선교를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단 선교를 가라고 하셔서 아 그럼 엄마가 돈을 다 대주지 않을까, 내가 이거 번 거 말 안 하고 엄마가 가라 그랬으니까 엄마 대주겠지 했는데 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자반을 정말 듣지 않았으면 대학생활 하면서 내가 짓는 하나하나의 죄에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지었을 텐데 제자반을 매주 가고 가다 보니까 내 죄를 계속 상기하게 되고 정말 대학교 1학년 때 가장 많은 기독교인들이 떠난다는 걸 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게 됐어요. 대학교를 가니까. 그래서 제자반을 통해서 정말 제 마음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고 마지막에 수료 못했으면 굉장히 마음 상하고 또 시험 들 뻔했는데 다행히 수료도 하게 돼서 제가 이렇게 부족하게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 딱히 요약하기가 힘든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내가 기억하고 제자 훈련을 통해서 죄악된 선택으로부터 떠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해 준 것 같았습니다. 우리 김지혜 자매는요, 외국에서 오랜 생활을 하고 돌아오기도 했지만 제가 느낄 때는 참 만화 속에서 나오는 사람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때가 많았습니다. 지혜 간증 속에서 본인이 이제 돈을 번 어떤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선교를 위해서 학교 수업이 10시에 끝나면 학교가 인천 송도에 있거든요. 송도에서 용인으로 갑니다. 용인으로 가서 밤새 논술 첨삭하는 아르바이트를 오전 6시까지 하고 6시에 다시 인천 송도로 와서 수업을 듣고 이렇게 4일 동안 연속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겠습니까? 만화에서 <laughs> 나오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하여간 이런 만화 속에서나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을 제자 훈련을 통해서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저로서도 감사했고요. DT 13기에 대한 총 느낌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들의 바로 앞기수가 이제 정규 12기였는데 그 12기에는 이제 황다경 자매라든지 박경은 자매라든지 이런 자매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에너지가 너무 커서 제가 그들에게 삼켜지는 그런 느낌이, 기도 그만해! 근데 계속하고 있고 막 <laughs> 그런 기수였는데 이번 13기는 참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얘들이 정말 주님을 믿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제 13기를 위해서 특별히 더 기도를 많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제자훈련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면서 한 명 한 명씩 수료 면담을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마음은 내가 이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만드셨다라는 응답이었습니다. 그런 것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제 수료증 수여하는 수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DT 13기를 앞으로 초대할 때 축복하면서 같이 초대했으면 좋겠는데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이 찬양으로 앞으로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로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주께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제 나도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그리고 그 사랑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수료증을 수여하겠는데요. 대표로 연장자인 송대원 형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자훈련 수료증 대학 1부 송대원. 예수님처럼 되기 원하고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여 제자훈련의 전 과정을 수료하신 사랑하는 동역자님께 주님의 이름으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오륜교회 김문호 목사 대신 읽었습니다. 자, 이제 이 시간에 DT 13.5기에서 축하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잘 받으라 모두 함께하길 원하. 하나님의 말씀 듣고 믿어 주를 따라오라. 모든 가운데 항상 시련이 다가오는 것, 겨움 속에서 우린 점점 주님을 닮는 것. 가난 속에서도 부유함 속에서도 형편 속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것, 나에게 능력 주시는 주 예수님 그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 옷을 입은 주님의 거룩한 군사들, 하나님의 말씀 듣고 다 주를 따르라. 이 세상 사는 동안 믿음의 선한 싸움하고 의로운 열매를 맺어 주께 영광을 돌리라. 가난 속에서도 부유함 속에서도 어떤 형편 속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것, 나에게 능력 주시는 주 예수님 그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가난 속에서도 부유함 속에서도 어떤 형편 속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것, 나에게 능력 주시는 주 예수님 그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